안녕하세요 여러분, 뚜뚜형입니다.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시즌포 최초로 신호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신호기 빛 보이죠? 원래 신호기를 발동시키려면은 하늘까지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거든요. 아니면은 반블럭이나 유리블럭이나 이런 걸로 덮여 있는 건 상관없는데, 어쨌건 이건 올라가는 구멍이잖아요. 알고 계시죠? 떨어지는 구멍이 나 있길래 여기 밑에다가 그대로 구멍 쫙 파가지고 기반암까지 내려가가지고 철블럭 잔뜩잔뜩 쌓아가지고 신호기를 설치해서 성급함 투 버프를 받을 수 있도록 세팅해 놨습니다. 물론 다다다다 캐지진 않아요. 다다다다 캐지려면은 효율이 막 칠, 팔 이래야 돼. 어, 오로는 절대 안 돼요. 그래도 신호기 없는 것보단 나으니까 숙제나 숙제 방송할 때 차근차근 다 부셔가면서 다 부수게 되면은 이사를 가게 될 겁니다. 어우, 많이 잘랐다. 다캐 다캐 다캐. 어, 뭐야? 아! 삼 디디유다! 아! <laughs> 자, 잠깐만 잠깐만. 이 디디유로 갈아올게요. 아, 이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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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 디디유입니다. 이 디디유. 자, 아까 봤죠? 삼 디디유를 어라? 저 모임? 모임 저거? 야, 저 뭐야? 개수 알려주는 모드 있잖아요. 이거 범위 찍혀가지고 이게 뭔가 싶었는데 요거 저 확실히 원인 알았습니다. 오늘 만들 장치를 평행세계 월드에서 만들어 놓고 재료를 알아내기 위해서 좌표값을 찍었거든요. 여기가 일 번 좌표고 저쪽이 이 번 좌표인데, 그 다음에 이게 범위 지정하고 재료가 뭐뭐 있나 파악하는 그런 모드인데, 평행세계 월드에서 찍어놨던 좌표값이 솔로생활 월드에서도 그대로 남게 되는 겁니다. 어, 좀 의심스러울 수도 있지만은 뭐 믿어달라고밖에 말할 수가 없, 없는데? 에이, 몰라. 보여드릴게. 어차피 다 썸네일로 알잖아. 내가 뭐 만들지. 그래 안 그래? 자, 요겁니다. 아까 여기 일 번 좌표 근처에 버섯 잔뜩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찍어놨더니 이제 남은 거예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찍어보자. 이렇게 하고 나가는 거야. 그 다음에 솔로생활로 가면은 봐봐, 이렇게 남네. 자, 솔로생활에서는 딱히 한 적 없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 나 순간 쫄았잖아. 어쨌건 제가 삼 디디유로 들어왔는데 인벤토리 아이템이 그대로 남아있잖아요. 마인크래프트 계정 두 개를 이용하면 아이템 복사버그 같은 거 없나? 이렇게 막 여러 번 알아봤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여러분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바로 그것, 바로 그 장치 알려드릴 때가 됐습니다. 금공장 만들어드릴 차례가 됐죠. 근데 이번에 알려드릴 금공장은 그렇게 복잡한 것이 아니에요. 기존에 알려드린 것들에 비해서는 만드는 난이도도 매우 낮고 효율도 그렇게 마구 뛰어나진 않아요. 효율 좋은 금공장을 원한다? 그럼 제가 기존에 알려드린 금공장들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도 다 작동합니다. 지금도 다 작동합니다. 자, 이 자식이 이거 방금 화난 뚜아리다. 아, 왜 좋은 금공장 안 알려줘요? 하고 덤비는 뚜아리다. 하지만 바로 척살해버렸지. 시즌포는 새로운 신규 유입분들을 위한 그런 친절한 마인크래프트 야생생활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편하고 만들기 쉬운 금공장을 알려드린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이동해보도록 할게요. 뿅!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이고요. 여러분들께 초간단 금공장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먼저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블럭의 종류가 좀 많은데 이 블럭을 정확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그냥 비슷한 느낌의 블럭을 챙기셔도 됩니다. 이 금공장을 만들기 위해서 지옥에 먼저 가야 돼요. 그리고 지옥 천장에도 가야 됩니다. 그래서 지옥 천장에 올라가는 방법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지옥에 도착했죠? 쭉 올라갑니다. 와이 백이십오인데 제 앞에 공간이 하나 있는 그런 지형을 찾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반블럭을 눈앞에다 이렇게 설치해 주시고 정중앙에 서서 뒤쪽에 최대한 붙어요. 엔더 진주를 들고요. 요선 정중앙에다 에임을 대고 엔더 진주를 쭉 던지면은 이렇게 쉽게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지옥문을 만드시면은 overworld랑 쉽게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금공장을 만들 건데요. 먼저 제대로 된 biome을 찾으셔야 됩니다. 영어로는 Nether Waste, 한글로는 네더 황무지라고 되어 있는 biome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이 황무지 한가운데 딱 서가지고요. 먼저 맨바닥에다가 블럭을 열 번 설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로로 십이, 세로로 십일에 해당하는 발판을 하나 만들어 줄 거예요. 이미 하나 설치했고 둘, 열하나, 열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세로로 이미 하나 설치했고 둘, 셋, 아홉, 열, 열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나머지를 쫙 채워가지고 발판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발판을 하나 만들었죠? 발판 위에 발판을 또 만들 건데 두 칸의 여유를 두고 발판을 추가로 똑같은 사이즈로 만듭니다. 여섯 번을 추가로 더 설치해서 총 칠 층에 해당하는 발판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세로 부분 십일 인 쪽 벽에 붙어가지고 일 층이고 요 아래 아래 칸에 이렇게 폭 두 칸에 해당하는 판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길이는 당연히 십일이겠죠. 그 다음에 각 사이드 부분에다가 벽을 이렇게 쭉 쌓아 올려요. 어디까지? 꼭대기층에서 플러스 이 할 때까지. 자, 꼭대기층 여기고 플러스 이. 반대편 끝부분에도 똑같이 벽을 높게 쌓아줍니다. 꼭대기층에서 플러스 이 할 때까지. 자, 여기가 정중앙이에요. 여기. 여기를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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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럭을 부셔줍니다. 돌 울타리든 나무 울타리든 준비해서 여기랑 여기랑 여기에다가 블럭을 설치해요. 왼쪽 돌 울타리에는 밑으로 한 번만 더 설치하고요. 가운데는 두 번 더 설치하고 오른쪽에는 한 번만 더 설치하시면 됩니다. 가운데 돌 울타리만 이렇게 툭 튀어나왔잖아요. 여기 앞에 앞에 상자를 설치해 줄 거예요. 이렇게 돌 울타리랑 상자 사이에 깔때기 설치할 건데 깔때기가 상자 쪽으로 꺾이도록, 깔때기 양옆에 깔때기를 또 추가 설치할 건데 가운데 깔때기 쪽으로 꺾이도록. 이제 여기에 좀비 피글린이 떨어질 거예요. 다 모여있을 거예요, 좀비 피글린이. 그럼 튀어나오지 않게 막아야겠죠? N자를 그리면서 이렇게 막아주시고요. 자, 반블럭을 이용해서 밑반블럭으로 여기를 이렇게 아기 피글린을 튀어나오지 못하게 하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자, 이제 각 층마다 좀비 피글린이 막 소환될 거예요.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여기에 다 모이게 될 거예요. 그 다음에 한 구멍으로 다 모이게 돼서 여기서 처리가 될 건데, 지금 제가 서 있는 여기, 여기에 좀비 피글린이 몰릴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빠져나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벽을 쳐야겠죠? 튀어나오지 못하게 안으로 들어가서 가운데 두 칸 파주시고 다락문 두 개를 탁탁 설치해줍니다. 방금 설치한 벽 그 위로 세 칸씩 더 쌓아요.
그 위에 반블럭으로 한번 착 덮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블럭 한 줄, 그 위에 반블럭 한 줄, 그 위에 블럭 한 줄, 그 위에 반블럭 한 줄. 이 짜투리는 제가 실수한 거예요. 부셔주세요. 이렇게 쫙쫙쫙 계속 반복해 줍니다. 자, 어디까지 쌓아 올리냐면은 요런 모양이 될 때까지 쌓아 올려주시면 돼요. 그리고 옆에 사이드로 올린 이 옆벽 있죠? 이 옆벽 위에도 반블럭으로 이렇게 설치해 줍니다. 반블럭을 왜 설치하냐면은 반블럭을 설치해 놓으면 그 위에 몬스터가 소환이 안 돼요. 단 요렇게 설치해 놓으면 소환이 되고요. 요렇게 설치하면 소환이 안 됩니다. 요거 참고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아래로 쭉 내려가서요. 몬스터들이 이 구멍으로 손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세팅해 줘야 됩니다. 자, 반블럭을 요렇게 설치하고 그 다음 그 다음 층에도 이렇게 설치하고. 자, 이걸 왜 하냐면은 좀비 피글린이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어그로가 끌려서 이쪽으로 쭉 갈 거예요. 근데 좀비 피글린은 은근히 머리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돼 있으면 떨어져서 데미지를 받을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안 가려고 해요. 버텨요. 하지만 다락문으로 길을 만들어 두면은 아, 요건 안전한 길이구나 라고 생각해서 쭉 갑니다. 버티지 않아요. 단 접어놔도 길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은근히 바보죠. 쭉 가다 떨어지게 되는 원리입니다. 여기는 나무에다 설치해서 이게 위로 올라갈 수 있도록, 위로 접히도록 다락문을 설치해주고, 여기는 똑같이. 자, 그 다음에 꼭대기층이 제일 중요한데 여기를 이대로 냅두면은 ghast가 소환이 될 수가 있어요. ghast가 소환이 되지 않도록 요 위를 천장으로 이렇게 반블럭을 덮어주면 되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반블럭이 아니라 유리블럭으로 했으면 합니다. 천장만요, 천장만. 이래도 ghast는 소환 안 되고요. 이걸 왜 이렇게 하냐면은 위에서 아래를 바라보면서 좀비 피글린이 소환되는 거를 보고 싶은데 반블럭으로 이렇게 덮어버리면 아예 안 보이니까 답답하거든요. 자, 이제 장치 정면으로 와서요. 가장 아래에 있는 반블럭 여기 밑에다가 임시블럭을 다섯 번 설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블럭을 설치하고 거북알을 탁 설치합니다. 임시블럭 파괴하고요. 자, 요 철블럭 옆에다가 블럭 한번 설치하고 그 위에 블럭 다섯 번 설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옆에다가 일반 블럭 설치하고 거북알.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반 블럭 설치하고 거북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반 블럭 설치하고 거북알. 이렇게 해서 총 네 개의 거북알 설치됐죠. 임시블럭 전부 파괴. 여기에다가 블럭 설치하고 거북이알 설치. 자, 깔때기 세 개 있죠. 여기 가운데 부분에다가 일반 레일 설치를 해주시고요. 단 여기서 레일이 이런 모양으로 설치될 수도 있어요. 근데 이럴 때는요, 이렇게 여러분들 바꿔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 바꿔주시면은 조금 피곤한 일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바꿔주세요. 이 상태에서 minecart를 스물다섯 번 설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스물네, 스물다섯. 이론상으로는 스물네 번만 설치해도 되는데 카트를 스물네 번 설치할 정도로 철이 많으면은 스물다섯 번 설치도 상관없겠죠. 여기에 금이 모일 건데 상자를 쉽게 열 수 있게 플레이어가 밟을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 주시고요. 아, 맞다 맞다. 유리로 하는 게 좋겠죠. 일반 블록으로 하면은 여기 좀비 piglin 소환됩니다. 유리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자로부터 한 칸 떨어진 곳에 딱 서가지고요. 이대로 위로 착착착 블럭을 쌓아 올라가서 와이 이백사십이까지 쫙 올라갑니다. 짠! 자, 블럭 위에 서 있을 때 와이 이백사십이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네, 이 상태에서 조금 기다리다 보면은, 자, 이렇게 조금 기다렸는데 좀비 piglin 막 소환되는데 밖에 있는 거북이 아래 이끌려서 이렇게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좀비 piglin들이 minecart에 비벼져가지고 죽게 되었죠. 그리고 여기 네 마리 남았는데 어차피 위에서 계속 기다리면은 좀비 piglin 또 소환돼가지고 또 서로 밀려가지고 여기로 떨어져 죽게 되는 겁니다. 간단한 원리죠. 아, 그리고 제가 하나 말씀 안 드렸는데 아기 좀비 piglin 여기로 튀어나올 수 있거든요. 여기 막아주셔야 돼요. 이거 말씀 안 드렸네요. 죄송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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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계속 나와요. 계속 계속. 가만히 있으면은 계속 계속 무한으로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piglin이 튀어나올 때가 있는데 요거는 어쩔 수 없어요. 왜냐면 좀비 piglin piglin 같이 나오다 보니까. 근데 어차피 플레이어로부터 삼십이 미터 이상 떨어져 있으면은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소멸하기 때문에 잠수를 타도 딱히 상관은 없습니다. 언젠간 소멸하게 돼 있어요, 얘네들도. 그 이 장치 개발하신 분 말로는 한 시간에 금 괴 기준으로 이백구십 개를 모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금을 모을 수가 있네요. 이 뭐야 이거? 자꾸 어디서 튀어나와? 죽어. 요, 요 계단에서 가서 계속 올라오나 봐요. 토치도 잘 박아놨는데 뭐지? 어쨌건 이제 금공장 만들 건데 금공장을 만들 위치는 잡아놨어요. 아까 보셨죠? 평행세계 월드에서 모드로 이렇게 범위 잡아놓은 거 거기다가 만들 예정인 거고요. 생방송 찾아오시면은 실시간으로 만드는 거 볼 수 있으니까 여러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